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험의 방주TV의 방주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말미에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일시납, DGB생명의 일시납연금의 은밀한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은밀한 비밀인데요. 사실은 좀 재미난 비밀이 좀 숨어져 있어요. 어떤 비밀이 숨어져 있는지 한번 퀴즈를 통해서 그리고 그에 따른 전략 방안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참 궁금하네요. 어떤 비밀이 숨어져 있는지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누가 많이 받을까요? 누가 많이 받을까? 연금액을 누가 많이 받을까? 자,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25세 남성, 35세 남성, 45세 남성이 같은 금액을 월 불입액으로 불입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금액은 100만 원이라고 가정할게요. 100만 원 10년 동안 불입하고 연금을 개시하는 시기도 65세로 제가 동일하게 설계를 했습니다. 자, 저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똑같은 금액을 똑같은 기간 동안 불입을 하고 65세라고 하는 같은 시기에 연금을 개시를 딱 한다. 그러면 누가 연금 제일 많이 받겠습니까? 25세 남성은 매월 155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기가 막히죠? 40년 동안이나 거치를 했으니까. 35세 남성은 117만 5천 원. 오, 나쁘지 않아요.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45세 남성은 83만 8천 원. 자, 중요한 건 뭐겠어요? 10년 동안 불입을 하고 65세 때부터 이 금액들을 평생토록 지급받으시는 거죠. 25세 남성을 제가 100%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25세 남성이 연금 받는 금액이 100%다. 그러면 35세, 10년 터울이 있는 사람들은 75% 정도, 25세 대비 75% 정도의 연금 수령액을 받는다라고 제가 산수를 한번 해본 겁니다. 45세 때 가입하시는 분들은 똑같은 조건인데 20년 터울 때문에 25세 대비 53% 정도의 연금액을 종신토록 받게끔 가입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왜 보여드렸냐면 이거는 누구나 다 예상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보험 전문가든 일반인이든 누구한테나 여쭤보더라도 똑같은 조건이라면 젊은 사람이 연금액이 당연히 많겠지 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두 번째 퀴즈를 보시면 글쎄 이것도 예상을 하실 수 있는지 한번 바로 보실까요? 누가 많이 받을까 퀴즈 두 번째입니다. 아, 요거 타이핑이 잘못됐네요. 요거 일시납입니다. 일시납. 일시납. 25세, 35세, 45세 때 일시납으로 1억 원을 예치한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바로 보실까요? 25세 때 가입한 사람이 65세 때부터 연금을 종신토록 매월 수령하는 금액이 71만 6,413원입니다. 보이시죠? 71만 원. 35세 때 가입하면 그보다 적어야 되잖아요, 연금액이. 35세 때 평생 연금액은 71만 6,413원. 45세 때 가입한 사람 71만 6,413원. 25세 가입하던 35세 가입하던 45세 가입하던 65세 때 개시하는 평생 연금액이 똑같죠? 믿어지세요? 이게? 제가 트릭을 쓴 겁니까? 마술을 부렸네요, 상품에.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이게 바로 일시납연금의 은밀한 매직입니다, 매직. 제가 오늘은 비교표를 표를 예쁘게 만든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가입 제안서를 잘라서 붙였어요. 잘라서 25세 제안서, 35세 제안서, 45세 제안서 잘라서 붙였는데 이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겠다는 뜻이죠. 두 번째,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 녀석이 제일 많아야 되는데 이 녀석이 연금액이 제일 많고 그 다음 많고 이 녀석이 제일 연금액이 적어야 되는데 왜 일시납에서는 연금액이 똑같이 나올까? 왜 그럴까요? 이에 대한 해답은 이 일시납 연금의 특징을 잘 살펴보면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이 일시납 연금은요, 월납이랑 같은 듯 하지만 제도가 다르다. 두 가지가 다르거든요. 첫 번째, 여기서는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전문 용어를 살짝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평생연금 기준 금액은 단리 5%로 쌓여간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이미 제 영상을 통해서 정주행을 하셨던 분들은 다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월납으로 가입하셨던 분들, 매월 같은 금액을 불입하고 연금을 지급받으시는 이 월납 플랜은 평생연금 기준금액 단리 5%가 연금을 지급받는 시점까지 쭉 쌓이거든요. 그런데 이 일시납연금은 평생 연금 기준 금액을 산출하는 단리 5%가 20년까지만 적용된다. 20년까지. 25세 때 1억 원을 예치했던 친구가 65세 때 연금액이 이 금액이라면 평생 연금 기준 금액이 계속 쌓여야 되는데 사실은 20년간만 쌓이기 때문에 연금 기준 금액이 2억 원이 맥스다. 2억 원. 이게 비밀입니다. 이게. <clears throat> 단리 5%로 쌓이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월납형이든 일시납이든 다 똑같은데 일시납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평생연금 기준금액 단리 5%의 적용 시점이 20년이다. 그건 무슨 뜻이겠어요? 20년간 단리 5%가 적용돼서 내가 납입했던 원금의 두 배수가 되면 평생연금 기준금액은 잠긴다. 그러면 어떤 것 때문에 연금의 차이가 발생하게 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평생연금 지급률. 평생연금 지급률에 따라서 연금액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 자, 보세요. 25세, 35세, 45세 남성 모두 일시납으로 1억 원을 일치하고 65세 때 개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분 모두 20년 이상을 유지하셨기 때문에 평생연금 기준금액 2억 원은 동일하게 득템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차이는 평생연금 지급률, 나이에 따라서 지급률의 차이를 두는 그 평생연금 지급률이 달라지면 연금액이 바뀌는데 세 분 모두 다 65세 계시죠? 65세 때부터 70세 사이에 계시는 평생연금 지급률이 4.25%입니다. 똑같아요. 25세 가입하던 35세 가입하던 45세 가입하던 연금액은 동일하다. 신기하지 않으십니까? 이 내용까지 보고 나서 다음 장 보시면은 전략이 세워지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일시납 연금을 가입을 하는 게 올바른 선택이 되실까요? 첫 번째, 연금 수령 시점이 정해져 있다면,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연금 수령을 60세 때 해야 되겠어. 아니야, 나는 연금 시점을 65세 때부터 해야 되겠어. 이렇게 딱 정해놓고 일시납을 불입을 한다라고 한다면 연금 기준 금액을 마련하기 위한 20년 터울은 꽉 채우시되 그보다 넘어서는 시간을 채울 필요는 없겠죠. 예를 들어서 나는 65세 때 연금을 개시하겠어 라고 일시납 연금을 불입을 할 계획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이분은 45세 때 가입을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가입 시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이 45세가 아니에요. 41세야. 41세인데 그러면 내가 4년 있다가 연금을 가입하는 게 옳겠어? 그렇죠. 그게 옳은 거예요. 그럼 41세부터 45세가 되는 시점에는 1억 원이라고 하는 이 금액을 연금에 넣어두는 게 아니라 다른 금융상품으로 굴리셔야죠. 수익을 내셔야 되는 겁니다. 이 연금보험이 아니라 일시납 연금보험이 아니라 또 다른 금융상품의 수익을 낸 이후에 이때가 딱 됐을 때 연금 수령 시점이 정해져 있으니 45세 때 가입을 해야 65세 때 딱 개시하는 아구가 탁 맞는 일시납 연금이 되게 되시는 겁니다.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지기간 20년이 정해져 있다면 첫 번째로 이제 공부하신 분이에요. 첫 번째로 딱 공부하니 아, 내 연금 기준금액이 단리 5%가 적용되는데 이 상품의 최대 굴러가는 기간이 20년이구나. 연금 기준금액 단리 5%가 적용되는 그 기간이 20년이구나. 나는 그러면 20년간만 유지를 해야 되겠어. 20년간만 굴리고 연금을 받아야 되겠어. 라는 전략이 세워져 있는 고객이라면 20년 정해져 있다면 연금 개시 20년 꽉 채운 다음에 빨리 하셔야죠. 연금 개시 빨리 하셔야 더 이상 허투루 시간 낭비하는 일 없이 바로 연금 지급받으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결론은 일시납 연금을 준비하신 다음에 연금을 매월 수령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연금 기준금액, 단리 5%로 쌓이는 연금 기준금액의 그 바구니와 평생연금 지급률, 나이에 따라서 이 바구니에서 몇 프로를 삶에서 드리겠느냐, 이 연금 지급률, 이 두 개를 적절히 계산을 하고 주판을 두드린 다음에 이 상품의 가장 유리한 시점을 탁 집어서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미리 준비하면 연금 더 주겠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미리 준비할 필요가 없는 게 일시납연금이다. 여기까지 내용을 딱 들으시고 머리가 복잡해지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나 일시납연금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맞는 거야, 틀린 거야? 그에 대한 맞다 틀리다의 판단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가장 합리적이고 유리한 시점을 찾아서 안내를 해드리겠고요. 막연하게 준비하시면 안 됩니다. 월납 형태는 상관없거든요. 매월 불입하는 형태는 연금의 가입 시점이 빠르면 빠를수록 연금 재원이 많이 쌓여요. 그런데 일시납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 방금 전에 보여드렸죠. 일시납연금은 쉬운 듯 하지만 깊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금융상품입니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고요. 나에게 맞는 일시납연금과 전략 플랜을 활용을 한 다음에 때로는 일시납과 월 적립형을 혼합해서 준비하는 게 유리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꼭 명심하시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고 정주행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